안녕하세요. DBS 뉴스 진행자 한승열입니다. 요즘 초등학생과 학부모님 사이에 미래에 대한 직업 선택으로 갈등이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유인지 김예슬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네, 김예슬 기자입니다. 최근 부모님들과 자녀들 사이에 진로를 결정하는데 갈등이 자주 발생한다는 소식을 듣고 설문조사하러 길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많은 초등학생들이 설문조사에 대해 관심을 보이고 참여하였는데요. 자녀들과 함께 산책을 하고 있는 부모님께도 자녀들이 희망하는 직업에 대한 설문조사를 부탁드렸습니다. 설문조사 결과가 궁금한데요. 그 결과는 60초 후에 전달드리겠습니다.
약 20명 정도의 학생과 학부모님이 설문에 참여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부모님과 자녀들 사이에 갈등이 생길 정도라니 과연 얼마나 희망하는 직업이 다를지 궁금합니다. 박혜나 기자가 설문조사 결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박혜나 기자.
네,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요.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공무원, 판사, 변호사 등 안정적인 직업을 원하셨으나 소수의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원하는 직업을 원하셨습니다. 또 학생들은 자신의 능력을 중심적으로 생각해서 직업을 선택하는 학생과 자신의 흥미와 관심을 중심적으로 생각하여 직업을 선택하는 학생으로 나뉘었습니다. 박혜나 기자였습니다.
공무원, 변호사, 판사. 대부분의 직업들이 다 돈을 많이 벌고 공부를 잘해야 성공할 수 있는 직업인데요. 그래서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공부를 열심히 하라는 잔소리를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렇게 부모님과 자녀 간의 희망하는 직업이 너무나 다른 현실을 보면 무언가 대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김예서 기자가 조금 더 자세한 상황을 인터뷰에 담아보았다고 합니다. 김예서 기자.
네, 김예석 기자입니다. 저는 한 모녀가 진로 선택에 대한 갈등으로 다툼이 벌어지고 있는 장면을 목격하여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6학년 김유진입니다.
6학년이면 이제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혹시 원하는 진로를 선택하셨나요?
저는 화가가 되고 싶어요.
화가가 되고 싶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하고 친구들이 저에게 그림을 잘 그린다는 칭찬을 많이 해주었거든요.
유진이 어머니 안녕하세요. 유진이가 어떤 직업을 선택하시기 희망하시나요?
저는 유진이가 공무원이나 판사, 변호사 같은 직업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혹시 그 직업을 선택하실 이유가 있으실까요?
돈은 안정적이게 받고 돈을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저는 미래에 유진이가 고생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한 모녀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인터뷰 결과 부모님은 자녀가 안정적인 직업을 갖기를 원하시고 자녀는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와 관련된 직업을 희망 진로로 선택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과 자녀가 각각 다른 직업을 원하고 있다는 것이 참 안타까웠는데요. 부모님과 자녀들이 서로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존중해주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김예수 기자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모님이 직업을 선택하는 기준 역시 자녀들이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인데요. 그렇지만 자녀들이 원하는, 자신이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일을 하도록 하는 것이 자녀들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주는 것이 아닐까요? 부모님들은 자녀가 부모님과 희망하는 진로가 다르다고 해서 무작정 반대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와의 충분한 대화를 통해 자녀들이 희망하는 진로를 이해하고 자녀들의 꿈을 응원해 주시면 이러한 직업 선택에 따른 갈등은 줄어들고 모두가 행복한 결과를 맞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꿈을 마음껏 펼치는 학생들을 기대하며 이상으로 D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